안녕하세요. 배드민턴 신의 레슨자 신성민 코치입니다. 오늘은 세 번째 점프 스윙 스텝, 기초 스텝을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처음에 스윙 시작하시고 난 다음에 발 바꾸는 점프 스윙 스텝을 되게 많이 처음 시작하실 때 배우시는데요. 잘못된 동작과 정확한 동작을 구분해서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시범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처음에 발 바꾸는 동작, 즉 점프를 해서 발을 바꿔서 착지해서 스윙하는 점프 스윙 스텝을 먼저 보여드릴 건데요. 예를 들어 내가 서 있는 위치에서 뒤에 있는 볼을 받을 때 서 있는 상태에서 치는 게 아니라 뒤로 움직이면서 치는데요. 이때 체중을 실어서 힘을 실어서 발 바꾸는 스텝을 점프 스윙이라고 하는데요. 기본적으로 어깨 넓이만큼 벌린 상태에서 오른발, 그 다음에 여기서 왼발 착지, 그 다음에 오른발, 왼발, 다시 오른발, 왼발 착지, 오른발, 왼발. 자, 이게 기본 기초 점프 스윙 스텝인데요. 이 스텝을 할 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발을 11자로 움직이지 않는다예요. 자, 이렇게 11자로 움직이시게 되면 몸을 열지 못하고 그리고 허리를 쓰지 못하고 오른발을 직선으로 빼버리면 힙이 들어가게 되거든요. 힙이 들어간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허리와 힘을 쓰질 못하기 때문에 정확한 동작은 오른발을 튼 상태에서 하나, 이 상태에서 그 다음에 발을 바꿔서 둘, 이 상태, 셋, 넷. 이때 오른발을 틀어서 오른발 위치로 왼발을 바꾸는데요. 발을 바꾸는 느낌이 아닌 점프를 해서 착지를 하는 느낌을 가질 수 있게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둘, 이렇게 해야 힙 방향도 대각선 뒤에서 반대쪽 대각선 뒤에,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이렇게 확실하게 몸을 열어서 볼을 치실 수 있게끔 허리를 비틀고 튕길 수 있는 자세가 나올 수 있게끔 유지가 되시니까 이렇게 기본적으로 발을 비틀어가면서 치실 수 있게끔 해주셔야 돼요. 점프는 높이 안 하셔도 되니까 올라갈 때 친다. 그러니까 올라갈 때 친다. 둘, 올라갈 때 친다. 이런 느낌으로 해주셔야지, 뭐 발을 틀고 똑같이 틀고 했는데 발을 바꾼다.
발을 바꾼다. 이 느낌으로 치시면 체중을 실지 못하기 때문에 항상 몸이 뜰 때 친다, 뜰 때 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연습을 해주시면 돼요. 초등학교, 중학교 엘리트 선수들이 하는 거 보면 대개 이 코트에서 운동하는 선수들 말고 이제 준비 시간을 갖거나 몸 푸는 시간을 갖거나 아니면 이제 다시 시작하는 친구들을 보면은 그런 친구들은 항상 빈 곳에서 이렇게 점프 스윙 연습을 많이 하거든요. 우리 회원님들께서도 이런 기본적인 스텝으로 항상 움직이는 연습, 이제 점프 스윙 연습을 해주시면 좋으니까 항상 발을 바꿀 때도 발 바꾸는 느낌이 아닌 올라갔다 내려가서 올라갔다 내려가서 착지하는 이 스텝으로 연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방금 전까지 이제 점프 스윙 스텝 연습을 해드렸는데요. 상대방, 내가 여기 서 있는데 위치가 볼이 일로 갈지 직선 뒤로 갈지 오른쪽 대각선 뒤로 갈지를 모르게 되거든요. 이제 내가 준비 자세에 있는 상태에서 이쪽으로 오면은 바로 이렇게 따라갈 수 있는데 이쪽으로 주는 척 하면서 반대쪽으로 주게 되면은 자기가 이쪽으로 가놓고 이쪽 볼을 치려고 이렇게 가는 경우가 생겨요. 이런 식으로. 또는 볼이 일로 치는 척 하면서 일로 줬는데 볼이 졸로 가버리면 스텝이 또 꼬이는 스텝이 생기거든요. 이런 스텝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때를 대비해서 이제 이 지금 기본적인 스텝에서 이제 자기가 제자리에서 찍고 움직이면서 치는 스텝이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찍고 찍고 그 다음에 이제 왼발을 돌려서 오른발을 나가는 방식인데요. 예를 들어 찍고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찍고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요렇게. 자, 이번엔 대각선 뒤로 알려드릴 건데요. 대각선 뒤는 찍었을 때 상대방 박자에 맞춰서 찍고 나가는 방향으로 왼발 이동해서 오른발이 나갔는데요. 발에 이 이제 왼발 쓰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찍고 왼발로 밀어서 왼발로 도움닫기로 밀어서 오른발로 점프를 하는 방식인데, 이때 찍었을 때 찍고 왼발이 뒤로 가시면 안 돼요. 예를 들어 찍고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찍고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이렇게 가시면 안 돼요. 왜냐면 왼발로 밀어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찍고 오른발의 안쪽이나 앞쪽으로, 예를 들어 찍고 왼발 오른발 이렇게 가시든가 아니면은 찍고 왼발 오른발. 발목 각도는 하시면서 늘시겠지만 각도를 잘 쓰셔야 돼. 뭐 예를 들어 찍고 왼발 오른발 이렇게 쓰시면 안 되고, 이렇게 쓰시면 안 되고, 발목을 잘 돌리시면서 그 방향 나갔다 돌아올 수 있게. 그리고 착지를 하셔도 발목을 직선에서는 요만큼 돌렸다 하면은 대각선에서는 발목을 좀 더 돌려주셔야겠죠. 그죠? 여기서 찍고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찍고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요거를 계속 반복적으로 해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반대쪽도 마찬가지겠죠? 이쪽 가실 때는 더 주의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이 찍고 왼발을 너무 강하게 많이 벌리시면 안 돼요.
찍고 발목을 최대한 안쪽으로 잘 돌린 상태에서 찍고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찍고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자, 발목 돌리는 각도에 따라서 천차만별로 달라지니까 볼에 있는 위치까지 정확하게 스텝을 밟을 수 있게 해주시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기본적으로 찍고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자, 여기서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우선 셔틀콕을 보면서 이제 우리가 볼을 치잖아요. 이제 어느 정도 치시는 분들에 한해서 아시겠지만 계속 볼을 받다 보면요, 저기 멀리 있는 위치에서 볼을 봤을 때, 아, 저 볼이 어느 지점에서 어느 지점으로 와서 어느 지점에서 저기 낙하가 된다라는 게 보여요. 예를 들어 이렇게 포물선으로 날아오는데요. 이 포물선에 라켓은 항상 밖에 있어야 된다. 이 포물선의 안쪽에 드는 게 아니라 포물선의 밖에 드시려고. 그러니까 준비한 상태에서 온다. 그러면 여기서 하나 포물선의 밖에 이렇게 드실 수 있게 해주셔야지. 하나 포물선에, 이 오는 포물선의 안에 있으면 스윙이 어떻게 되냐면은요, 이렇게 돼요. 하나 포물선 안에 이런 식으로, 둘 포물선 안에 이렇게. 라켓은 잘 들었는데 치려고 보니까 포물선의 안에 있다 보니까 밖에서 스윙이 나오니까 어깨도 굉장히 무리가 많이 가고 힘도 굉장히 많이 안 실리고, 라켓만 빨리 들고 자세만 잡은 상태에서 그 오는 셔틀콕에 오는 포물선 그 궤적의 안에 라켓이 들려 있다면은 아무리 높이 들어도 좋은 스윙이 나올 수가 없으니까 그거는 항상 주의하시면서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오늘은 스윙과 스텝을 연결하는 점프 스윙을 배워봤는데요. 후위로 날아오는 셔틀콕을 처리하는 방법을 사람들이 가장 어려워하고 잘 이해하기 힘들어하는데, 제가 지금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방법대로 연습을 하시면 충분히 그리고 좋게 스윙할 수 있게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배드민턴 신의 레슨자 신성민 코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